안녕하세요, 대표님.
예, 처음 뵙겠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, 대표님.
반갑습니다. 예.
네. 자, 오늘은 뭐 자동차나 RV, 모터홈이나 카라반이 아닙니다.
예.
오늘 약간 좀 생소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제 개인적으로는 아주 신박한 기계가 하나 등장했어요.
예, 예.
이게 정말 좋을 것 같아요.
아, 그럼요. 국내에는 아주 생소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. 저도 사실은 원래 직업이 실내 인테리어 장식을 하다가 이 기계가 제 뇌리에 너무 꽂혀서 한 6개월 정도 고민을 하다가 제가 요번에 수입을 하게 되었습니다.
아, 네네. 자, 그러면 오늘 소개해 주실 이 디바이스 기계 뭐예요?
예. 예, 예.
모델명이 있나요?
이 기계 정식 명칭은 통상적으로는 월 프린터라고 합니다.
아,
그리고 모델명은 DX온젯의 1080이라는 모델이고요. 예.
그럼 이게 수입한 모델입니까?
아, 그렇죠. 국내에서는 제작이 안 되고 저도 국내에서 알아봤는데 만들 수 있는 업체가 전무합니다.
아, 네네네.
그래서 어쩔 수 없이 수입을 하게 되었습니다.
없습니까? 월프린터.
예.
네, 월 프린터예요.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 벽, 모든 종류의 벽들, 소재 관계 없습니다.
그렇죠. 예, 맞습니다.
네, 여기에 이제 뒤에 살짝 보일 텐데 이렇게 거의 실사에 가깝게 정말 고해상도의 이러한 출력물들을 다 입힐 수가 있어요.
예.
이거 어디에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? 그러니까 뭐 단순히 외벽에만 광고성으로 이렇게 다 뿌려서 이렇게 보여지는 거냐, 아니면 그 외에도 뭐 다른 목적, 다른 용도 뭐 이런 게 있을 것 같아요.
음, 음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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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사실 외부는 아주 100% 권장은 해드리지 않습니다. 왜냐면 자외선 노출 때문에.
아, 네.
예, 하긴 해드리는데 한 5년 정도 가고, 제가 이제 권장해드릴 만한 데는 주거 공간에 요즘에는 그 아트 월이 거의 없어지는 추세다 보니까 그 벽화 개념으로 많이들 시공을 하시고, 예, 그 다음에 이제 상업 공간에는 이제 프랜차이즈 매장 보면은 요즘에 벽을 그 파벽돌로 해놓은 매장들이 굉장히 많아요.
네, 맞아요. 아, 네네네. 매장.
그러면 그 상태에서 파벽돌에다가는 우리가 실사 출력물을 붙일 수가 없기 때문에 얘 기계가 최적화가 돼 있는 거죠.
네네. 아, 유리에도 가능합니까?
예. 유리에도 가능하고, 그 다음에 아크릴, 예, 예, 플라스틱이나 종이 위, 이 패브릭 원단, 그런 데도 다 가능하고, 거의 모든 소재에 다 가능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아, 네. 그래서 이제 상업용, 가정용, 그리고 기관 단체에서도 많이 한다면서 전시장 같은 데도.
예. 예. 관공서 쪽에서 많이 문의가 들어오십니다.
그렇죠.
관공서에서 이제 그 지역에 있는 박물관이나 학교, 예, 예, 사립학교 같은 데도, 예, 예, 유치원, 벽체 그런.
아, 네네네네. 그러겠네요. 그 제한이 있나요? 몇 미터 이상은 안 되고.
저희가 맥시멈 높이가 4,000입니다. 4m. 4m.
4m.
그 다음에 와이드 폭은 무한정으로 갑니다.
네. 아, 그렇습니까?
예, 예.
옮겨가면서 살 수 있으니까.
아, 그럼요.
네.
예.
4m고 너비는 제한이 없다.
예, 그렇죠. 제한이 없죠. 예. 저희 그 장점은 이 portable이 굉장히 그 용이하게 되어 있습니다. 모듈화가 돼서 그 하드 케이스 가방에 넣어서 어디든지 이동이, 예, 가능하다는 게 제일 장점이.
대표님 쪽에서는 그러면 이 기계를 국내에 보급도 하시면서 일반 상업적인 건물, 안 그러면 인테리어로 난 이게 필요해라고 하시는 분들한테 직접 나가서 서비스를 해주시는 거죠?
예, 예. 예. 그렇죠. 예, 현재는 그렇습니다.
아, 그렇죠.
예, 예.
그러면 가격이 보통 어떻게 돼요? 궁금하실 것 같은데.
사실 가격은 그 물량에 따라서 좀 틀려요. 1m 1m를 할 때 저희가 기본 단가가 14만 원에서 15만 원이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.
아, 그래요? 프로모션 좀 어떻게 없습니까?
개척을 해야 되는 시장이고 이 많은 소비자들한테 홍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 생각은 이 12월 말일까지 총 견적 금액에서 20% 할인 적용을 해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
맞습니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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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20% 할인 적용.
예, 예, 예.
벽만 있으면 다 할 수 있으니까요.
아, 그럼요. 예.
우리들 지금 생각보다 더 좋은 생각들을 가지고 계실 것 같아요. 보시는 분들은.
아, 맞아요. 그렇습니다.
네, 그러니까 가능해 라고 문의하시면 될 것 같고, 가능하면 네, 하시면 되는데 20% 할인해드린다.
예?
네. 실사 출력을 저희가 한번 해봤어요. 벽면에. 와, 맨 처음에 스티커인 줄 알고 <laughs> 떼려고 그랬는데 이 벽에 진짜 다 그냥 그대로, 네, 그 UV 잉크로 전부 다, 예, 출사를 한 거예요.
아, <laughs> 잉크. 예, 예. 그렇죠.
네네. 그래서 그거 한번 살짝 설명해 드리는 걸 할게요.
이 월프린터 기기에서 제일 핵심 부품은 이 UV 잉크를 분사해 줄 수 있는 헤드입니다. 이 헤드 앞에 노즐이 있고 그 노즐에서 미스트로 안개같이 뿌려주는데, 저희가 이 헤드의 노즐은 그 일본의 엡손사의 1080 그 헤드 노즐을 쓰고 있고요.
아, 네.
그리고 얘하고 이제 연관이 돼서 이 소프트웨어가 이 이미지의 사이즈나 가로폭, 높이 폭을 맞춰서 이 휠의 모타를 움직여 줄 수 있는 이 소프트웨어, 예, 그게 가장 중요하고, 상하 좌우로 움직이다 보니까 진동을 최소화로 억제시켜 줄 수 있는 이 알루미늄 프레임이, 예, 그 다음에 중요한 거고요.
네네. 음, 음, 그렇죠. 네. 음,
그러니까 한 공간에서 다른 벽으로 이동할 때 이 캐스트 바퀴가 있기 때문에, 예, 그것도 이동도 좀 용이하고요.
음, 네.
예,
이 모니터는 이제 그 소프트웨어를 구현할 수 있는 모니터인데, 이미지를 여기 입력을 시켜서, 그죠?
그렇죠.
여기서 딱 조정을 해서 해상도하고 뭐 크기 이런 거 다 해서 딱 해놓으면 3D 프린터네요.
그렇죠. 예, 예. 그럼요. 예.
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
3D도 그렇죠. 3D 이미지면은 그것도 그대로 100% 구현을 하는 거죠.
저희가 한번 출력을 해봤어요. 이게 뭐죠? 얘 이름이?
트랜스포머입니다.
트랜스포머죠?
예.
이 사이즈가 대략 어떻게 되죠?
이게 높이가 1200에 와이드가 800입니다.
네, 그렇죠.
예, 예.
지금 이게 해상도가 높은 건 아니라고 말씀하셨잖아요.
이거는 이제 시간이 없어서 해상도를 좀 낮춘 겁니다.
네, 시간이 없어서 낮췄는데 저희가 이걸 쫙 한 40분 정도 걸리지 않았습니까?
예. 예, 35분, 40분 정도 걸렸습니다.
35분에서 40분 정도 쭉 저희가 이렇게 그 출사를 하는 거를 저희가 다 찍어 놓긴 했는데, 아, 뭐 소음도 뭐 거의 없고요.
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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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또 특히 중요한 거는 이 잉크가 친환경 UV 잉크이기 때문에 실내에서 해도 냄새 자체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.
네. 지금 여기 보시면 얘는 지금 카니발 하이리무진이거든요. 제가 맨 처음에 와서 이걸 떼려고 했잖아요. 이렇게 <laughs> 떼보려고 이렇게 했는데 이게 지금 <laughs> 곡면이 있어요.
<laughs>
이렇게 살짝 있는데 이게 전부 지금 잉크로 프린팅을 해놓은 거예요.
예.
와, 근데 진짜 좋네요.
음,
네. 그리고 로고 타입 같은 경우에도 로고 타입도 전부 다 이렇게 딱 돼 있으니까 네, 상업용, 뭐 가정용, 뭐 여러 가지 용도로 쓸 수 있게끔 한 그런 구성이에요, 보니까.
예. 아, 그럼요. 예. 참고로 요거는 제가 시안을 만든 겁니다.
아우, 좋은데요?
<laughs>
벽이 있으면 다 구현이 가능하다, 이렇게.
그렇죠. 어떤 벽이든지 소재가 어떤 뭐 소재든지 벽체가.
네.
그리고 저희가 이미지를 한 3만 개 정도 보유를 하고 있어요.
아, 이미지를.
예, 그럼요. 뭐 원하시는 이미지 저희가 뭐 제안도 해드릴 수 있고, 그렇죠.
아, 네. 초이스해서. 네.
예, 예.
아이들한테는 동심의 세계도 되겠네요.
그렇죠.
아이들 방에 딱 이렇게 또 해주면.
그렇죠. 그것도 그렇고 뭐 이런 그림들은 유치원 벽에도 예, 많이 합니다.
그렇죠.
예,
네, 네. 차 같은 경우에도 내가 원하는 그 패턴 이랄지, 네, 이미지 있으면 차에도 다 가능하잖아요.
예, 예, 이미지를 예, 예. 다 가능합니다.
네, 그래서 진짜 정말 디테일해서 이건 뭐 기가 막히네요.
예. 아, 예.
네, 배너나 뭐 현수막 이런 것 대비 정말 좋은데요.
맞습니다. 그렇죠.
퀄리티가.
영구적이고요.
예를 들어서 짜장면 그림 해놓고 짜장면 얼마 이런 식으로 메뉴판 구성해도 기가 막힐 것 같아요.
음, 음, 그렇죠. 예, 맞습니다. 색감 표현이나 그런 것들을 워낙 잘해주기 때문에, 예.
그러니까 오늘 우리 신 대표님께서 소개해드렸는데 저는 처음 보는 거라서 되게 좋았고요. 보니까 우리 컴퓨터 프린터랑 똑같아요, 구조가. 네, 잉크 앞에 딱 심어놓고 이렇게 짝짝짝 왔다 갔다 하면서 하는 거 맞죠?
맞습니다. 예. 예, 맞습니다. 예, 예, 예.
네, 색다른 하여튼 월 프린터가 국내에 도입이 됐는데 네, 정말 차별된 네, 그러한 수준의 출력물들을 좀 만나봤으면 네, 정말 좋겠습니다.
예, 예,
네, 대표님 소개해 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
예.